지미 불러드라고 프리미어리그에서 또라이로 유명한 선수가 있었대요. 그래도 막 불쾌한 쪽보다는 조금 유쾌한 또라이. 표정만 봐도 심상치가 않죠. 블러드가 헐시티에 있었을 때 얘긴데 이제 헐시티에 새로 선수가 들어왔어요. 와, 쟤가 그 또라이 블러드구나 하면서 이제 준비 운동을 하는데 이게 골키퍼가 허리를 딱 숙일 때마다 블러드가 그걸 막 점프하면서 지나다녔다는 거예요. 아씨, 개또라이랑 같은 팀이네. 큰일 났다고 이제 하면서 샤워를 하러 가는데 갑자기 블러드가 와. 그래서 이제 내 그걸 잡어. 어, 내 그걸 잡더니 와, 존나 무겁네. <laughs> 어, 이랬다고 하는 썰도 있고요. 블러드가 위건에 있었어요. 이제 아스날이랑 밤에 경기를 했는데 갑자기 조명이 꺼진 거야. 잘 안 보이잖아요. 그래서 옆에 융베리가 있길래 바지를 쑥 벗기고 <laughs> 근데 아직도 불이 안 켜졌어. 그래서 공 있길래 공을 몰고 상대 골대까지 막 드리블해. 근데 슛했는데 날려먹었음. <laughs> 하여튼 프리미어리그 원조 또라이다.